안녕하세요. 손지아입니다. 세계 언론 자유의 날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해마다 5월 3일을 세계 언론 자유의 날로 지내고 있는데요. 유엔이 1993년도에 유네스코의 추천을 받아가지고요. 총회에서 많은 나라에서 정부의 탄압 때문에 언론의 독립성에 위협받고 있고 또 많은 언론인들이 진실을 밝히다가 생명의 위협을 받고 있다라는 사실을 알리자. 그래서 5월 3일을 세계 언론 자유의 날로 정했다고 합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이 보도한 내용을 보면은요, 월스트리트 저널은 국경 없는 기자회 자료를 인용해서 보도를 했는데 전 세계에서 520여 명의 기자가 현재 구금돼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요, 투옥이나 수감 같은 이런 위험 때문에 많은 언론인이 망명을 했고요. 또 정부가 직접 독립매체 활동을 금지했기 때문에 자기 나라를 떠나서 해외에서 그 언론사를 운영하는 사례도 늘어나고 있다라고 월스트리트 저널이 보도를 했습니다. 러시아를 예를 들면은요, 러시아는 현재도 언론 보도 방식을 제한하는 검열법을 운영하고 있다고 하네요. 월스트리트 저널이 국경 없는 기자회 자료를 분석한 그 내용을 보면은 러시아는 전 세계에서 언론 활동이 가장 위험한 곳 가운데 하나라고 하고요. 현재 러시아에는 30명이 넘는 언론인이 투옥돼서 수감돼 있다고 합니다. 지난 2022년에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이후에요, 무려 1,500명이 넘는 러시아 언론인들이 해외로 도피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러시아의 언론 자유 순위는요, 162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순위는 중동 지역의 사우디아라비아, 시리아보다도 순위가 낮은 거예요. 그리고 러시아보다도 투옥된 기자가 더 많은 나라는 중국입니다. 중국이 훨씬 더 많이 투옥이 돼 있고, 미얀마, 벨라루스, 그리고 이스라엘도 들어가 있고요. 베트남이 러시아보다 투옥된 기자가 더 많은 나라로 조사가 됐습니다. 언론인 수감자가 가장 많은 나라는요, 중국이었는데 100명 이상이 현재 투옥이 돼 있고요. 최근에 또 홍콩에서 국가보안법이 시행이 됐잖아요. 그래서 독립 언론에 더 큰 제한이 가해질 가능성이 높아서 어쩌면은 중국에서 투옥되는 언론인의 수는 더 늘어날 수도 있습니다.
그 밖에 벨라루스가 41명이 투옥돼 있고요. 이란이 20명 투옥돼 있고 키르기스스탄은 올해만 11명의 언론인이 체포가 됐습니다. 미얀마에는요, 2021년 쿠데타로 군사정권이 들어섰잖아요. 그 이후에 군부 독재 체제가 계속되면서 기자 수십 명이 현재 수감돼 있고요. 또 근처 베트남에서 현재 수감돼 있는 언론인은 35명이라고 합니다. 또 하마스와 전쟁을 하고 있는 이스라엘이요, 언론의 자유를 위협하는 대표적인 나라 가운데 하나로 두둥 떠올랐습니다. 이스라엘은요, 지난해 10월에 가자 전쟁 이후에 가자 지구에서 취재하던 언론인 무려 35명을 현재 구금하고 있고요. 또요, 이스라엘 군이 팔레스타인 가자 지구에 대한 지상 공격을 취재하던 언론인 21명을 살해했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전쟁이 시작된 이후에 팔레스타인 가자 지구에서 세상을 떠난 사망을 한 언론인은 최소한 83명에 이르고 있고요. 그래서 국경 없는 기자회는 이 언론인들의 죽음이 과연 그들의 보도와 관련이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조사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국경 없는 기자회가 자체적으로 조사한 결과 그 가운데 적어도 7명은요, 이스라엘 군의 표적이 됐거나 또는 언론인이라는 것을 알아볼 수 있는 상황에서 피살됐다. 이렇게 현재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경 없는 기자회는 팔레스타인 가자지구 등지에서 취재 활동을 하고 있는 언론인들이 전쟁 범죄에 노출돼서 희생될 수 있다라고 주장을 하면서 구체적인 사건을요, 국제형사재판소 ICC에 제소했다고 하네요. 그러면서 국경 없는 기자회는 이스라엘과 사우디아라비아, 시리아, 이란 이 네 개 나라에서 언론인 구금이 너무나 만연하다 이렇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멕시코를 보면은요, 멕시코에서는 2022년에 11명, 2023년에 4명의 언론인이 살해됐는데, 멕시코는 마약 폭력 범죄 조직과 또 정부 관계자들이 보복 행위로 언론인을 살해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수단에서는요, 내전에 대한 보도를 막으려는 시도가 계속됐었는데, 그래서 시리아 언론인들은 탄압을 피해서 요르단이나 튀르키예, 레바논으로 도피를 했지만 이들 나라에서도 추방될 위기에 놓여 있다고 합니다. 나이지리아에서는요, 지난해에 약 20명의 기자가 공격을 받았고요. 사하라 이남 아프리카에서는 언론인들이 폭력에 노출돼 있다고 합니다.
또 부르키나파소라는 나라에서는요, 정부군이 민간인 수백 명을 학살했는데 그 사실을 숨기기 위해서 그런 관련 기사를 낸 가디언을 비롯해서 세계 수십여 개 여러 언론사의 활동을 아예 중단을 시켰다고 합니다. 이러한 언론인들에 대한 살해, 체포, 구금 이런 거는요, 특정 집단의 불법 행위에 대해서 보도하거나 또는 그 의견에 반대 의견을 보도한 기자, 또 각 나라 정부 당국의 불법 그리고 범죄 행위를 폭로한 기자들에 대한 보복 행위가 대다수라고 하네요. 자, 언론 자유 순위별로 보면은요, 18개 나라를 대상으로 해서 조사를 했는데 언론 자유 1위 두두두둥 노르웨이가 1위를 차지했습니다. 그 뒤를 이어서 덴마크가 2위, 스웨덴이 3위, 네덜란드가 4위, 핀란드 4위 이런 순으로 언론 자유가 있다. 이런 순으로 조사가 됐고요. 자, 미국은요, 지난해 45위였는데요. 올해는 55위로 떨어졌어요. 아시아에서는 동티모르가 20위, 타이완이 27위입니다. 오히려 한국, 미국보다 순위가 더 높아요. 언론 자유가 더 있다는 거예요. 한국은 62위, 일본은 70위, 러시아는 162위, 중국은 172위고요. 베트남이 174위입니다. 북한은 177위 이렇게 순위로 조사가 됐고요. 아프가니스탄 178위, 시리아 179위, 에리트리아 180위. 언론 자유 취약의 세 나라로 꼽혔습니다. 자, 그러면 한국은 어떨까요? 앞서 얘기한 것처럼 한국은 동티모르, 타이완보다도 순위가 낮아서 62위였는데요. 국경 없는 기자회에 따르면은 한국의 언론 자유가 1년 만에 47위에서 62위로 15계단이나 떨어졌습니다. 한국의 언론 자유 순위가 가장 높았을 때가 노무현 정부 시절인 2006년이었는데요. 2006년에 한국 최고 순위 31위를 기록했습니다. 그러다가 이명박 정부 때인 2009년에 69위로 급락했고요. 박근혜 정부 당시였던 2016년에는 역대 최저 70위까지 떨어졌고요. 문재인 정부 때는 41위, 42, 43 요 수준에서 유지를 했었고요. 또 한국은 지난해에는 47위로 떨어졌다가 올해는 1년 만에 62위로 내려앉았습니다. 국경 없는 기자회는 한국의 언론 상황과 관련해서 정치적인 양극화 때문에 우리 편이 아니다 이렇게 간주가 되면은 언론 매체는 공격의 대상이 되어 왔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한국의 일부 언론사는 명예훼손 혐의로 정부의 기소 위협을 받고 있다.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2022년 여당인 국민의힘이 윤석열 대통령의 명예를 훼손했다라는 혐의로 공영방송 기자들을 고발했다라고 지적을 하고 있고, 또 법률상 공영방송 임원 인사에 정부가 우위를 점하고 있어서 편집 독립성이 위협받을 수 있다. 이렇게 짚었습니다. 사실 지난해 올해 한국에서는요, 대통령과 정부 인사의 의혹을 제기했던 언론사 기자를 상대로 압수수색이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잖아요. 최근에는 EBS도 압수수색 당했었죠. 지난해 9월에는요, 서울중앙지검에서 대통령 명예훼손 특별수사팀이 꾸려져가지고요, 뉴스타파, JTBC, 경향신문, 뉴스버스, 리포액트 이런 언론사들의 사무실 기자 자택이 압수수색 당했습니다. 자, 이런 상황인데요. 그래서 한국은 입틀막, 사지틀 이런 새로운 단어가 생겨났어요. 최근에 입을 틀어 막는다, 사지가 들려서 나간다, 입틀막, 사지들 이런 단어가 생길 정도였는데, 지금도 지구촌 어느 곳에서는 진실을 알리기 위해서 체포, 구금을 무릅쓰고 또는 목숨을 걸고 취재하는 기자들 그리고 언론인이 있습니다. 그들 덕분에 우리는 또 진실을 알게 되는 거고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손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